안녕하세요. 저희는 독수리 세자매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상황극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뉴스 할게요. 뉴스 봐야지. 아, 맞다, 맞다. 뉴스 볼 때는 에너지 드링크도 같이 먹어야 정말 재밌어.
속보입니다. 미국에서 한 학생이 에너지 드링크 3잔을 마시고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뭐라고? 에너지 드링크가 이렇게 위험한 거였다고? 이상하다. 내 주변 친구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마시던데.
다음 사항과 같이 요즘 학생들은 에너지 드링크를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는 학생들의 에너지 드링크를 먹는 이유와 에너지 드링크의 안정성과 위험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져 이 주제로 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표 순서는 1차 설문조사 결과 분석, 2차 캠페인, 캠페인 참여 학생 인터뷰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 조사입니다. 5학년 99명, 6학년 72명을 대상으로 에너지 드링크의 주성분인 카페인, 타우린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문을 했는데요. 5학년은 매우 잘 알고 있음 38%, 알고 있음 60%, 6학년은 매우 잘 알고 있음 33%, 알고 있음 64%로 5학년과 6학년 모두 카페인에 대해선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타우린은 5학년 매우 잘 알고 있음 7%, 알고 있음 22%, 6학년 매우 잘 알고 있음 9%, 알고 있음 18%로 타우린은 카페인에 비해 인지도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5, 6학년 172명을 대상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는지에 대한 설문에서는 섭취한다 37%, 섭취하지 않는다 63%였습니다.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지 않은 학생들 중 에너지 드링크가 매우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0%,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29%였지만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는 학생들 중 에너지 드링크가 매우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3%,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57%로 먹는 학생들 중 무려 60%가 에너지 드링크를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통계 결과를 바탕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지 않는 학생은 에너지 드링크의 위험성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었지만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는 학생들은 에너지 드링크의 위험성에 대해 더 잘 알지 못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에너지 드링크를 먹는 학생 5학년 31명, 6학년 34명이 가장 많이 먹는 이유로는 여러 이유들이 있었지만 5학년 학생들은 맛있어서 54%, 운동하기 위해 27%, 기타 19%였고 6학년 학생들은 맛있어서 54%, 운동하기 위해 14%, 기타 32%로 5학년과 6학년 모두 에너지 드링크를 주로 맛있어서 먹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는 학생들 65명을 대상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할 때 카페인 양을 얼마나 신경 쓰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에서는 항상 신경 쓴 26%, 한두 번만 신경 쓴 28%, 신경 안 쓴 46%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할 때 카페인 함유량을 신경 쓰지 않고 먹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1차 설문조사 분석을 하며 저희는 학생들의 타우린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타우린 장단점 소개 자료를 제작하고 에너지 드링크의 위험성을 잘 모르는 부분과 카페인 함유량을 신경 쓰지 않고 먹는 부분은 에너지 드링크 3대 원칙을 개발한 뒤 PPT를 이용하여 캠페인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캠페인 활동을 한 뒤 캠페인 참여를 한 학생의 의견을 물어보았을 때 캠페인 활동 전에는 타우린에 대해 아예 몰랐었지만 캠페인 활동 후 타우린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다라는 응답에서 캠페인 활동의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에너지 드링크 3대 원칙을 잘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서는 거의 모든 학생들이 매우 잘 지킬 수 있다고 응답을 해주었습니다. 이 점을 보았을 때 저희의 목표인 타우린에 대한 인식 개선과 에너지 드링크를 마실 때 주의할 점 인지를 캠페인을 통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통계활용대회를 준비하면서 통계가 단순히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행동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통계를 활용하여 친구들이 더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이상.
이상으로 소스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